와.
네, 모두가 하나 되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네.
계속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우리 반가운 얼굴을 모셔볼 텐데요. 미스터 트롯의 국민 손자. 네, 많이 보고 싶으셨죠? 맞습니다. 우리 남승민 군이 어느덧 입대를 해서 늠름한 해군이 됐다고 합니다.
아, 그 남승민 군이요.
네, 그럼요.
해군이요. 예.
예, 어떤 모습일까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아, 영탁 씨 노래를 오늘 불러준다고 하거든요. 우리 또 축제하면 우리의 술이 빠질 수가 없죠.
그렇죠.
전통적인 한국의 술, 막걸리 노래를 불러준다고 합니다. 함께 즐겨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남승민 일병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헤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병 남승민입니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핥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승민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 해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러분 즐거우시면 박수와 함성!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해군 교육사 군악대로 입대를 한 네, 일병 남승민 인사 올리겠습니다. 필승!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어, 군항제 또 전야제 이렇게 많은 분들과 또 함께 하고 계신데요. 또 앞에 또 오래간만에 보는 우리 장민호 팬클럽 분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진해 또 많이 계시는 분들과 이렇게 함께해서 정말로 즐거운 시간 되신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앞으로도 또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바로 다음 곡으로는 또 우리 여러분들과 다들 함께 할 수 있는 곡 남진 선생님의 님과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느껴주세요. 박수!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예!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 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으시대지만 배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예! 오 예. 베이라빠빠스테라빠빠베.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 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겨울이면 행복하네. 자, 다같이 달려볼까요? One, two, three, four. 멋쟁이 높은 빌딩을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이백 년 살고 싶어 천년 만년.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아시겠죠? 살고 싶어. 예!
네, 멋진 공연 보여주신 남승민 일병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laughs>
아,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우리 반가운 얼굴인데.
예. 저는 할 말을 잠깐 잃었어요.
그러니까요.
천상꾼이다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그럼요. 예, 무대로 저희도 약간 들어갈 뻔했습니다.
예. 와, 예, 잠시 저희도 관객 모드가 돼서 뭐 박수치고 즐기기 바빴는데 정말 멋진 공연 보여준 남승민 일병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와, 정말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동안 얼마나 좀 성숙해졌는지 이 꺾기에 절도가 좀 생긴 것 같지 않으세요?
음. 아. 예. 저희 마음까지 그냥 다 꺾어버릴 정도로 무대 매너도 정말 깜짝 놀랐는데 무대 밑으로 이렇게 뛰어나갈 줄은 저희도 <laughs> 사전에 못 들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서 또 감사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우리 국민 손자에서 국민 일병으로 네, 됐습니다.
국민 일병으로 또 진급도 해야죠 이제. 예.
그럼요. 이제 점차 더 성숙해지고 더 멋있어질 겁니다.
예.
아, 계속해서 기대가 되는데요.
지,
예, 다음 곡 In the Stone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활력 넘치는